파이팅! 파이팅 할 수 있어.
아까 아까 선생님 두들겨 팬다 그랬어 다은이가.
파이팅 파이팅.
<laughs> 너무 괴롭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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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쓰세요 쓰세요.
아 감사합니다.
저는 안 덥습니다. 못 치거든요.
아 예.
내가 안 쳐도 이렇게 약간 더운데 이거 치면 진짜 춥겠다.
저게 진짜 죽음이에요.
레슨.
어, 저거 진짜 죽음.
아니 내가 나 레슨 껴줘 레슨 껴줘 했는데 이제 다은이가 걱정하지 마.
난 내가 알아서 넣을게.
2년만 준비됐어 막 이러는 거야.
어, 진짜 원래 여기 정원이 12명이었는데 지금 15명이에요.
그니까. 근데 4시간이면 충분히 가능. 원래 원래 3시간에 15명 받으니까.
그 코치님이 저보고 저번 주에 제가 처, 처음 와서 어, 뭐, 눈, 뭐, 누나 뭐 공 치우실 때 뭐 이랬는데 누나? 이 동갑이라고 혹시 몇 년생이세요? 둘 다 98. 어, 죄송합니다.
네. 코치님 그분이라니까 진짜 화장실 갔다 너무 웃겼어.
개빡쳐. 아웃.
냅다 누나? 잠깐만 킹받 죄송해요.
근데 저기 가면 사람들이 다 귀엽. 저번 주 진짜 대원이 오빠가 우리 귀엽다 해 이러더니 이러고 있어. 어, 이러고 지금 있고.
그 오빠 토요일 레슨도 가졌던데? 여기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저 여기 진짜 빡세. 진짜.
근데 토요일 아침 아침 6시 대 토요일 오후 3시 올라가면 나도 3시 올라.
네. 맞아, 그건 그래.
나이스. 어이. 아 나이스 다영. 찍어 나이스. 잘했다.
잘했어, 잘했어.
어이 뭐야. 어 재밌어.
어, 뭐야 여기 로테리네.
저렇게 잘하는 사람이 내, 내 어, 커버를 해주느라고.
같은
뭐야 얘 옷도 갈아입었어.
아, 레슨 끝나고?
2차전.
쟤 똑같아.
아,
아 재밌다.
그거 알아요? 아직 두 시간 남았어.
아, 나 이제 가려고.
뭐?
언니 가는 길에 나 좀 내려다 줘라.
어디 내려줄까?
나, 나 어, 언니 가는 길이지 않아? 아닌가? 아, 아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구나.
나 인천에서
아, 그 산울림 소극장 거기 가야 되는데.
진짜? 홍대?
홍대 여기 쭉 타고 내려가서 그 가비에 알아?
잠깐만, 그려볼게.
가비에 개더커피 건너편.
아니, 몰라.
와,
나는 어, 인천에서 어, 네.
언니 위로 가지 근데 저기 광 광흥창으로 가야 돼. 어 그럼 가는 길에 버려줘.
그래, 너가 말해, 그러면
어, 언덕길로 올라가면 되겠다. 언니 충정로 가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쭉 타고 신촌으로 내려가서 충정로 가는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 어, 신촌 그 사거리.
어 그러면 그 연세병원 알지? 연세병원 앞에 내려주면은 길 건너서 쭉 가면 되거든.
어어어, 거기 맞아, 맞아.
훨씬 가깝겠다. 걸어갈 수 있다 그러면. 오케이. 언제 할 건데 근데?
나 집에 가려고.
뭐라고? 어디가?
아, 나 지금 너무 어지러워.
아니 근데 언니 지금 뒤에 한 판 더 더 잡혀 있거든? 그거 하고 가.
아니, 나 지금 너무 어지러워.
못 간다.
저혈압 이슈.
우와.
와, 씨, 와. 저걸 받아 또 받아.
아유 씨.
드디어 드디어 갈아탔다.
아!
드디어 두 시간 만에.
씨 혼자만 입어요 또.
어 이거 새 거지 새 거지.
어, 질,
어, 실물이 훨씬 예쁘다.
내가 이쁘다 했- 내가 내가 입자니까 지 혼자만 입어요.
뭐야 실물 예쁘다.
씨.
어,
뭐야?
알.
사진으로 볼 땐 별로였는데.
맞아 차 사진이 진짜 별로였는데.
어, 근데,
관심 끄자.
와.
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졌지? 원래 그랬지만.
아니, 근데 네이비도 이- 이번에 진짜 잘
아.
음, 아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 이거 실물이 훨씬 낫네.
뽑아냈다.
사진으로 진짜 촌스러워
재질도 좋아.
응, 맞아.
보였는데
맞아 맞아.
사진은 진짜 별로.
색깔이 약간 빨강 파랑 막 이랬는데.
사진 사진이 별로였어.
네, 저 작년에 서포터즈 했었거든요. 그것도 딱 저렇게 생겼단 말이에요.
요넥스?
어, 요넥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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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, 대한민국.
대한민국 국가대표팀?
어. 근데 요넥스에서 뽑아서 줬는데, 와, 진짜 딱 이렇게 생겨서 한 번도 안 입었어요.
대박. 별로다.
그러니까 공짜여도 뭔가 저도 입기가 창피한.
소고기, 소고기랑 똑같은 거네. 흑, 흑소고기랑 그 그냥 소고기랑 똑같은 거네.
근데 그건 이제 다, 한 500명만 가질 수 있는 딱 그거니까.
하윤 누나, 수민 누나. 아, 운영진 해버려.
500명인가 300명인가?
어, 그건 말도 안 돼.
근데 아무도 안 입는 것 같은데, 그거? 본, 사- 본 적이 없어.
지금 복출해도 충분하다.
어 어지러워. 나 진심 가야 돼.
다리 존나 많이 펴고 프라임도 아니 이거 그냥 타이트하고 이렇게 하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.
진짜? 한 판 더 하고 가. 라스트 라스트.
저기요, 저, 저 갈게요.
뭐 안 돼요.
아니, 저 건강 이슈.
안 돼요.
아, 건강 이슈.
아, 예.
나 진짜 진심.
아니 한판 하고 가야 돼. 안 넣어줘, 나 넣어줘, 나 넣어줘, 나 넣어줘, 나 넣어줘, 나 들어갈게.
나 진짜 어, 나 어지러워. 진짜 진심. 나, 나 빈혈이 너무 심해서 나 병가도 냈어.
같이 가야겠다 지금. 아니 오늘은 아닐 거 아니야. 그게 오늘은 아니겠지.
아니 최근에. 근데 지금 또 너무 어지러워가지고 안 되겠어.
그러니까 최근에 이게 너무 동카도
하윤 누나 어디 갔어?
나 쓰러지면은 어떡할 거야.
그게 맞아. 근데 언니 운동 다시 시작할 때 적당히 적당히 해야 돼. 잘못하다 이거 봐 지금 어? 이거 이렇게 6개월 아웃 되는 거야.
멈춰야 될 때 멈춰야 돼.
맞아.
아니 원래 하려 너무 재밌어서 하고 싶은데 아까 치는데 계속 뭔가 어지러워가지고
6개월 아웃 되는 거야. 어지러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야 되겠다. 아싸. 차 타준다. 게이드. 언니 차 타고 가야지.
체력 이슈, 체력 이슈. 원래 와 진짜 힘들어 뒤지겠다 더 이상 출근 못하겠다 할 때 딱 방학을 하거든.
이렇게 다치는 것은
지금 거의 거의 다 됐어 체력이.
하나 훔쳐가도 모르겠네.
아니 너 여기 안 돼. 싫어.
나야 될 거 아니야!
아 짜놓고 들어가면 돼.
뭘로 덮이라고 맨날 뭐 하면 뭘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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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?
그냥 10분만 있다 가자.
뭘로? 오케이 오케이 10분 있다 가자. 근데 좀 앉아있어.
10분이면 형, 아 형이래. 누나 할 수 있어.
아 힘들어.
형이래 형. 지수 형.
그래 그냥 아무렇게나 불러놔.
이제 밥을
그다음 여기 따라 짜놓고
아웃. 결국 언니를 불러낸 건 현정 오빠 아니었어?
어?
언니 불러낸 건 현정 오빠 아니었어? 다시 오랜만에 처음 왔잖아.
아 아니 내가 솔직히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이름 안 넣었어. 근데 왜 안 넣냐? 아 알았어 넣을게 넣을게. 한 한 시간 있다 또 왔어. 아직도 안 넣었네? 아 넣는다고 넣는다고. 또 한 시간 있다 카톡 왔어.
단톡
아직도 신청을 안 해?
단톡방도 잘 보지도 않는 사람이 괴롭히려고 그냥.
다음 다음 날 아침에 또 와 신청 진짜 안 한다 하고
이거 이게 저번 주 거잖아.
너 먼저 여보
나 다음 달 가, 가면 한번
징글징글한.
모든 걸
치파고 해야겠다.
아 근데 걔, 야 보경아 너 그때 안 왔지? 간만에 와가지고 나는 원하지도 않는데 손목에 넣고
철저하게 받아야 제일 많아.
다 두들겨 팼어.
그냥 아니 야 내가 내, 나 앞에서 이렇게 하잖아 손목. 근데 진짜 이만한 애가 진짜 죽일 듯이 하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리고 나는 걔랑 파트너를 했으니까 상대편으로 한 적이 없잖아.
나도 그. 응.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.
너무 무서워.
진짜 무서워. 나 맨날 했잖아.
너무 너 어떻게 했니?
나 진짜 맨날 막.
우리 우리들 연습한다고 너랑 선재랑 하고 나랑
근데 내 소라게 짤은 다 그것 거로 만든 거야. 계속 뭘 막 목으로 때리니까.
야 너무 무섭다. 아 그
말로는 말로는 일부러 안 맞춘 거야. 근데 옆으로 막 팍팍 지나가. 너무 무서워.
그리고 개 큰데 진짜 그 방아깨비 같이 막 이렇게 하니까
어 맞아. 너무 넓어 범위가. 여기 앞쪽에 중간에 서면 다 막힐 걸? 웬만하면.
어, 어, 진짜. 그리고 나 거의 몇 달 동안 제대로 안 치고 그날도 두 달 만에 치는 거였는데 거의 양민 학살을 하고 갔다고.
점프 스매시 안 치면 나한테도 막 전화 와가지고 나오라 했는데 어, 나 못하. 아프면 바로 포기.
아, 아 나도 핑계 아프다고 할 것 같아.
돌려놨어.
어?
해, 해. 모션 금지.
아유.
모션 금지. 저번 있었어, 있었어.
저번 주에 없었어. 아 저번 주에 있었나?
나 저번 주에 나오지 않았니?
응, 그리고 신발 신발 그거 했어.
어, 저번 주에 농구 왔어. 어.
그거 저저번 주 아니었어?
아니야. 그래서 나 2시인 줄 알고 2시 한 20분에 왔는데 갑자기 농구 사람들이
그 이어들은 놓은 거 없으니까 그냥 저거 그냥 저대로 하고 가도 되겠네. 그치.
거의 날씨
그거 저대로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아. 어.
그때 힘들지? 아까 죽어가던데?
아 저기도 또 멸망전이네.
침 배우던데?
재밌다 저기. 다혜민영.
아유, 진짜 많이 늘어.
음, 근데 저렇게 주 5일씩 출근 안 내면 진짜 근데 너무 힘 체력이 대박이야 체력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치지
그니까 안 는 사람이.
예전에 마라톤에 두 탕 어떻게 뛰었지? 지금 두 시간도 못 뛰네.
아 진짜 아침에 레슨 칠 때가 제일
진짜 광기. 진짜 미친 광기.
근데 그때 진짜 느껴지는 게 도파민 중독이야.
성준이랑 민영님이랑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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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뜨면 배드민턴 약간
맞아,
대학 그거
이런 거야.
맞아.
나갔잖아. 앞에 있는 분 만났.
나 그때 막 아프고 막 코로나 그거 격리 해제 되자마, 되자마자 바로 그냥 경, 대회 나가고 도파민 중독돼가지고
앞에 있는 분 만나서 떨어졌대. 근데 근데 오늘 게스트로 온 거야.
도파민이 약간
어.
미친 거야.
못 쏴주셔야 돼. 이게 지속 가능하게 쳐야 되는데
영철, 호중, 태환, 준영 들어갈게요.
아니 그 뭐야 그 순간 그거 하잖아 배드민턴 하고 그 릴스에 떴는데 그 순간 걔가 대회 나간, 나갔는데 너무 익숙한 거야 그 장소가 외국이더라.
성주 레, 레슨 재밌어?
마관이구나.
근데 난
저 세계를 합니다.
저 태워주신다 해가지고 따라가.
아리가또.
손길 여행.
목숨은 한 개인데 저런 하려고.
아, 너 아니구나. 아, 아니구나.
바로
바로 이 누나 정말 죽으게
아니야 나 요즘에 반성 많이 했어.
반성만 했잖아. 운동 실력이 바뀐 거 아니잖아.
아니야 진짜 내가 릴렉스하고 거의
어 더워.
홍대 오랜만에 왔는데 한 번도 못 보고 가네.
그러게.
조만간.
조만간 뭐 강해져서 돌아온다야?
아, 열심히 나올 거야.
뭐 왜?
나오려고 할 거야.
왜 요즘 요즘 뭐 다른 거에 빠진 거 아니었어?
맞아. 솔직히 그게 차라리인데
뭐에 빠졌어? 뭐에 빠졌어?
다음에 아라 지연 다영 태일
뭐에 빠졌다고?
여러 가지 활동하는 게 많아가지고
들어갈게요.
아, 나도 연애한다고 하려고 봐주려 했는데 그것도 아니야.
전혀 전혀
연애 빼곤 다 배드민턴 나오세요.
야, 계속 웃네.
그 다음에 남복 하나 따로.
자기 있다 이거야.
아, 그렇구나.
아 힘들어.
옹셸 씨.
응, 누나 발까지
나 이제 하나 들었어.
다음 주부터 저기 NCT 컴백해가지고 좀 바빠질 예정이니까 다다음 주에 봅시다.
뭐, 뭐 커맨다고?
NCT 컴백해가지고 이제 바쁘거든요.
아, 아 맞다 누나 그거 하지 아이돌.
그래서 바빠.
아, 진짜 누나 그것도 양심 좀.
아 왜?
운- 운동도 해야지.
많이 했잖아.
아이돌 분들은 운동하는 분들 좋아해.